주변에서 하는 이야기는 저보고 찢어진 옷을 입어라, 뭐 차 사이드 미러 한쪽 깨고 다녀라, 그래서 불쌍해 보이게끔 하려고 그런 조언도 너무 많이 들었거든요.
네.
시설을 다 새로 했는데 놀랍게도 한 두 달 동안 후원이 완전 끊겼어요. 저는 하루 종일 일하고 있으니까, 돌보는 일하고 있으니까 외부에서 볼 때 이게 정말 뭐 의미 있는 일이겠지만 저한테 일상이잖아요.
네. 네.
더 이상 여기서 또 동기를 찾을 수가 없는데 굉장히 즐거워지고 있죠. 지금 기준 같은 경우에는 아, 이제 저 가운데 서 있는 황구, 예, 그냥 어려서 <laughs> 저희 고양이.
아유, 아유, 뭐야.
쟤는 외출량이 한 이, 삼 일 한번 들어와서
아, 고양이들이 좀 강아지보다 약간 서울이 높은 것 같은데.
아, 훨씬 훨씬 없죠.
안녕하세요. <laughs> 어, 갑자기 비가 너무 많이 와갖고. 안녕.
경기도 이천에서 사설 보호사하고 있는 박준성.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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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서 가장 오래된 친구 누굴까요?
지금 보시면은 얘도 있고 얘도 있고 형제거든요, 두 마리가.
얘, 얘, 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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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십오 년 됐습니다.
그래, 얘?
얘도 구조가 이제 유기견 보호 시작이었죠.
네. 십오 년 강아지가 제가 알기로는 장수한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특히 유기견 같은 경우에는 되게 오래 사는 편이죠.
어떻게 애들을 관리하시는 편이세요?
아이들끼리 잘 지낼 수 있는 환경을 만들려고 해요. 제가 백 마리 다 돌보는 건 불가능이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끼리 잘 지낼 수 있고, 그냥 아이들이 잘 지낼 수 있는 환경을 갖다가 제가 만들어주고, 그냥 그 환경에서 지내게끔 해주는 게 잘 맞아떨어진 것 같아요.
음. 아, 그럼 얘네들은 좋은 보호자를 만나는 게
음. 그것도 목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예.
물리신 적도 많이.
그렇죠. 많이 물리죠. 좀 물린 지 좀 오래된 것 같아요. 그래도.
아, 그래요?
예.
그런 행동 교정이 되는 건가요?
그 다르게 이야기하면은 계속 지내던 아이들만 있는 거고, 그러니까 구조 활동이 뜸해졌죠.
아. 현실적으로 더 구조를 하시기가 쉽지 않으신 거죠.
예. 그쵸.
백 마리나 있으니까.
<laughs> 한 마리 구조하면 최소한 십 년은 보장을 해야 되는데.
구조하면은 십 년을.
그쵸. 이게 뭐 보통 이제 입양을 보낸 생각하는데 입양률이 엄청 낮거든요. 대형견 같은 경우에는 일 퍼센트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보호소 안에서는 이제 언제 입양 가겠다를 가정하고 돌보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냥 여기서 늙어 죽는다고 생각을 하고 돌봐야 되는 거죠.
아, 아, 그 저도 잘못 알고 있었네요. 저는 보호소에서 한 뭐 한 삼, 사 개월 있고 그 입양 보내고 그러는 줄 알았어요.
음. 음. 그러는 시설도 있습니다. 입양 갈 만한 유기견이 있다고 보는 거죠.
아,
예, 왜냐하면 이게 공급 수요니까.
네. 이 아이들이 입양이 잘 되는 조건 같은 것도 있나요?
음. 시대마다 유행하는 아이들이 있고, 방송에 나오는 훈련이나 이런 방송 통해 가지고 관리가 쉽다 그렇게 주목되는 아이들이 입양을 많이 가게 되고, 지금은 이제 다 입양 갈 수 없는 현실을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이제 그 바탕으로 돌보고 있습니다.
네. 유기견 보호소를 하시기 전에 어떤 삶을 사셨을까요?
저 원래는 직업군인, 스무 살부터 직업군인 했었고요. 이제 칠 년 근무하고 전역하고 할 일 없어서 당시 펫시터가 유행했었거든요.
네네.
다른 사람 개를 돌봐줘서 해주는 그 펫시터 일했다가 한 이 년 정도 했었는데 한 스무 마리가 버려졌어요.
네네.
안 찾아가는 거죠. 그 스무 마리를 데리고 있어야 되니까 당연히 펫시터 일은 줄어들고, 근데 유기견도 버릴 수는 없고, 이제 그러는 과정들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온 거죠. 뭔가 뭐 의지를 갖고 목적을 갖고 일을 시작한 게 아닌 거지. 얘들 먹여 살려야 되는 생각만 있었던 거죠.
음.
예, 뭐.
그러니까 어떤 이런 막 사명감.
예, 그죠. 책임져야 되는 당장.
아, 책임져. 아, 그래서 옛날에 군인들 그래서
어. 음.
그건 아니고. <laughs> 근데 군인 적성에 잘 맞았어요.
아, 정서에 잘 맞아요.
예, 그리고 지금도 하고 있는 일이 약간 거의 도움 받는 것 같고 되게 내성적이거든요. 지금 하고 있는 일도 되게 내성적인 일이잖아요. 사람 만날 일이 없습니다. 이거 하면 하루 종일. <laughs> 적성에 잘 맞는 어떤 직업을 찾은 거죠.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이 일로 먹고 살 길이 없잖아요. 쉽게 말하면 노후 대비도 안 되고 그에 대한 또 어떤 압박감이 되게 많았었는데 지금은 그냥 예, 제가 이 일만 제대로 해 나가면은 사람들이 많이 도와주니까 계속 유지할 수 있겠다.
지금은 현실적인 부분이 어느 정도 이제 조금 해결이 되시는 건가요?
보호소 운영 측면에 있어서는 되게 많이 어느 정도 좀 안정권에 있다고 봐야 될 정도로
처음에는 별 생각 없이 하셨더라도 이렇게 지속적으로 하신다는 건, 어, 그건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돌아보면은 저도 신기하죠. 무슨 생각으로도 대책도 없는 일인데 이거 다 십 년 넘게 이렇게 해왔고 지금 있다는 게, 오히려 처음 시작했을 때는 힘들지 않았던 게, 물론 이제 몸은 힘들었죠. 아무것도 없었으니까. 근데 그때는 제가 이십 대 후반이었거든요. 뭔가 내가 해결할 수 있겠다, 뭔가 답을 찾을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있어가지고 막 열정적으로 했죠. 근데 그게 삼십 대 중반 넘어가니까 이제 현실과 부딪히게 되고, 그러니까 좌절하게 되고, 이제 그런 힘든 시간들이 있었고, 지금은 이제 이게 내 일이다라고 받아들이고 이건 내 직업이다라고 소개하고 있거든요. 이걸 먹고 살고 있으니까 어쨌든 간에
그러니까 더 내 마음이 편해지고 더 오래 지속할 수 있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된 거네요.
더 잘해야 되는 이유가 생긴 거죠. 그거 해결하느라 십 년 걸렸습니다. <laughs> 제 스스로 일하는데 더 큰 힘이 되고 뭔가 앞으로 계획이 세워지는 거죠.
네.
이게 단순히 희생이고 봉사였으면은 앞으로 계획이란 게 없거든요. 더 잘 되는 모습을 이제 보여드리고 싶다라는 계획이 생기는 거죠.
근데 오히려 약간 힘들어 보이지 않으면은 후원의 영향은 없나요?
시설을 다 새로 했는데 놀랍게도 한 두 달 동안 후원이 완전 끊겼어요. 그러니까 그전에는 유기견들이 힘들어하는 모습, 좀 어렵게 보수 운영하는 모습, 사람들이 거기 자극되어서 후원을 했었는데 이제 뭔가 잘 지내는 것 같고 잘 돌아간 것 같으니까 이제 후원을 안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이렇게 돌본 모습을 좋아하는 분들이 이 보호소 계속 유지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이제 후원해 주시니까 오히려 더 안정적이 됐죠.
근데 여기서 생활하시는 건 아니죠?
예, 저는 여기서 오래 생활했었는데 작년에 이제 따로 집 얻어 나왔습니다.
네. 네. 아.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이고, 아이고. 작년 겨울까지는 여기서 지냈었죠. 예, 보시면 약간 살림했던 흔적들이 있죠. 저희 고향이.
아유, 아유, 너 뭐야?
제, 저는 외출량이 한 이, 삼 일에 한 번 들어와서,
아, 그 고양이들이 좀 강아지보다 약간 서열이 높은 것 같은데.
아, 훨씬, 훨씬 높죠.
훨씬 높게서 지내시면서 많이 불편하셨던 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아, 오히려 먼저 편했죠. 아마 항상 얘들 볼 수 있으니까.
아, 그게 오히려 회사에서 주무시는 사장님 느낌이 좀 드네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죠? 혹시 그러면은 이 일 하시면서 다른 일도 한번 해보셨나요?
예, 음. 그렇죠. 뭐 이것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laughs> 후원 받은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거든요.
네.
그래서 먹고 살아야 되니까 뭐 알바도 하고 공장일도 하고.
아이가 이제, 아, 올해 태어났다고 하네요.
아, 오래 태어났습니다. 예. 음.
그러면은 이제 유기견 보호를 하도 많이 해보셨으니까 애 육아하는 거에도 좀 도움이 되나요?
그렇죠. 확실히 그래.
아, 확실히.
확실히 그러고 주변 사람들이 볼 때 저는 아이를 돌보는지 강아지 돌보는지 모르겠다고.
네네.
그러니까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문만 닫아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 강아지들이 조금 사람하고 닮은 점도 있나요?
예. 아, 이게 한두 마리 있을 때는 그걸 발견 쉽지 않은데 여러 마리가 있으니까 얘도 나름 사회 생활량이 존재하거든요.
네. 네. 그래요?
그러니까 사람들 모여있는 모습과 많이 이렇게 비교가 돼요. 이런 개도 있고 저런 개도 있고, 예, 그런 관계도도 눈에 보이기 시작하고, 그래서 여러 마리가 지내는 걸 그렇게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럼 대장도 있나요?
근데 그게 보통 서예 이야기 하잖아요.
네네.
항상 대장은 없어요. 막 하나 당하던 아이가 어느 날 화가 나서 윽박지르면은 그게 바뀌어요.
네.
지금 기준 같은 경우에는 아, 이제 저 가운데 서 있는 황구, 예, 그냥 어려서. <laughs> 근데 걔들이 아무하고나 싸우진 않아요.
네.
그러니까 센 아이가 약한 애랑 싸우진 않고 어디 부딪혀도 되겠다 싶은 아이들끼리 싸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아이들 좀 제가 파악하고 같이 놔두는 거죠.
아, 안 계실 때 싸우면 안 좋은 상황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없진 않죠. 정말 이제는 괴롭죠. 괴로운데 다음부터 이한테 이야기하거든요. 보호하는 일에 슬퍼하는 일은 포함되지 않는다고.
아,
혹시 뭐 한 마리 많이 다치거나 혹은 물림사고 죽었다고 치면은 그 슬프잖아요. 슬프면 괴롭고, 괴로우면은 누군가 원망하게 되거든요. 그럼 당연히 그 사고를 일으킨 아이에 대해서 제가 다른 눈으로 바라보겠죠. 근데 보호라는 건 차별이 있으면 안 되니까.
음. 표면적으로는 엄청 감수성이 깊은 직업이지만 누구보다도 이성적이어야 되는 모습을 갖고 있는 직업으로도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그쵸. 직업으로 접근하려면 이성적이어야 됩니다.
아,
이 일이 나름 전문적인 일이다라는 걸 좀 어필하고 싶기도 하고.
이 유기견 보호소 운영하시면서 뿌듯했던 적도 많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음. 개가 개들끼리 잘 지낼 때 제가 저 아이들의 삶을 만들어줬다, 저의 생활을 내가 어느 정도 꾸며주고 있다, 이제 그렇게 느껴질 때 가장 큰 보람 느끼죠.
얘기 듣다 보니까 약간 조금 정치 같은 <laughs> 어렸을 때도 약간 그런 꿈이 있으셨나요?
음. <laughs> 뭐 꿈이, 꿈이 뭐 대통령이었으니까 그럴 수도 있고요.
아, 진짜 대통령이셨어요?
예, <laughs> 예.
아, 진짜요?
어릴 때 꿈은 그랬습니다.
아, 그런 게 또 이렇게 영향이 어느 정도 있으신 것 같아요.
예.
처음에 이 유기견 보호소를 하실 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런 걸 알기도 힘드셨을 것 같아요.
예. 어.
주변에 없으셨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하셨을까요?
아.
그럼?
쉽게 말해서 롤모델이라 그러죠.
네.
그게 전혀 없었거든요.
그러니까요.
하고 있는데 어떻게 할지 모르겠고, 주변에서 하는 이야기는 저보고 찢어진 옷을 입어라, 뭐 차 사이드 미러 한쪽 깨고 다녀라, 그래서 불쌍해 보이게끔 하려고, 그런 조언들 너무 많이 들었거든요.
네. 아, 네.
저 처음에 그렇게 했죠.
네.
그렇게 듣고 이게 맞구나 싶어서 하다 보니까 제가 너무 불쌍해지는 거예요.
네. 아, 자신.
예, 그러니까 제가 하는 일은 그런 일 아닌데 불쌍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바꾸기 시작했죠. 놀랍게도 이 일을 하고 싶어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세요.
네.
저한테 이제 상담을 오시거든요. 처음에는 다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이거 그냥 발도 들여놓지 마라, 그렇게 했는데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또 유기견도 알아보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어쩌면 제가 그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면은 어, 좀 더 괜찮은 보호소도 늘릴 수 있지 않을까.
네.
하고자 의지는 있으신 분들이니까 그런 쪽 생각이 좀 바뀌기도 하고 그런 것도 좀 준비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네. 네. 아, 네.
지금도 누군가에게 이 시점에 도움이 되는 조언을 받기 쉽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누군가 이런 조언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자, 이제 그런 걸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유기견 보호소를 하신 거를 후회하신 적도 있으신가요?
예. 어, 당연히 있죠. 일을 하면서 먹고 사는 게 힘들 때 일을 계속 해야 되나 뭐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은 되게 많았죠. 그만둘 방법이 없는 일이니까 아시는 것처럼. 그래서 도망치려고 했었죠. 주위 아는 분들에게 좀 부탁드린다고 문자 남기고 그냥 이제 잠적하려고 그 생각까지 했었죠.
네. 그만두시는 분들은 그냥 진짜 두고 그냥 떠나버리시는 건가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방법밖에 없으니까.
혹시 지금 인생은 어떠신가요?
예.
좀 즐거우신가요? 아니면 즐거워지시고 있나요?
굉장히 즐거워지고 있죠. 이 일을 통해서 뭔가 하겠다고 하는 것들이 생겨나고 있으니까. 저는 하루 종일 일을 하고 있으니까, 돌보는 일을 하고 있으니까 외부에서 볼 때는 이게 정말 뭐 의미 있는 일이겠지만 저한테 일상이잖아요.
네. 네.
더 이상 여기서 또 동기를 찾을 수가 없는데, 근데 제가 하고 있는 일을 통해서 뭔가 해낼 수 있는 일이 있다는 게 굉장히 큰 동기부여되고 지금 가장 즐겁습니다. 공부도 또 하고 있고
그러면은 선생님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거는 무엇일까요?
꾸준한 것 같아요.
꾸준한 거.
예, 유기견숲 보호소도 더 발전할 수 있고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지만은 보호라는 일에만 집중하고 있거든요. 사실 다 단조로운 일인 거죠. 매일 똑같은 일 반복하니까. 근데 그걸 꾸준히 하게 되고 쌓이면은 뭐, 뭐 바꿀 수 없는 그런 가치를 갖는 일이 된다 생각을 합니다.